Let your spirit rise. Let your spirit rise. Let your spirit rise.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게요.
평택에서 샵을 운영하고 있는 로즈아트스킨 원장입니다.
테라피스트 로즈로 활동하고 계시는 로즈아트스킨 원장님이시죠?
로즈입니다.
왜 이렇게 긴장하셨어요, 원장님? 이렇게 좀 떠봐. <laughs> 좀 풀어. 이번에 시그니처 매거진에서도 원장님께서 이지다 이너뷰티에 대한 후기, 문제성 피부 고객님들을 위해서 선택한 부분과 임상적인 부분들의 내용을 제가 봤어요. 사실 문제성 피부 고객님들에게 이너뷰티를 장착해서 그 부분을 함께 트레이닝하는 곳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이지다 이너뷰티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피부 표면적인 케어뿐만이 아니고 어, 셀, 세포 이너 영역까지 집에서 습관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좋았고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단기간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장기적인 문제성 피부 분들에게 트레이닝을 하셨을 때, 아, 그러면 원장님께서 이너뷰티 이전에 원래는 이너뷰티에 대한 부분에 관심도가 있으셨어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네네. 네. 네. 제가 아토피였고 이제 트러블 피부를 겪었기 때문에 제가 몸소 일 년 이상 어, 투자를 해서 복용을 하고 좋아지는 걸 느꼈기 때문에 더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네. 음. 음. 음, 그러셨구나.
네네.
그러면 원장님께서 에스테틱을 운영을 할 때 지금 문제성 피부적인 분들께서 많이 이제 방문을 하시고 로즈아트 스킨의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네.
그럼 원장님이 피부를 바라보는 시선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자생력에 대해 많이 말을 해요.
네.
어, 진짜 건강한 피부, 그리고 일 년, 이 년이 지나도 고객님들이 집에서 아, 내 피부에 대한 진단, 아, 내 피부는 건성, 중성, 지성이구나, 민감성이구나라는 인지를 먼저 하시고 어, 케어가 끝나도 집에서 유지하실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음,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원장님이 그러한 자생력을 중시하면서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계신데, 사실은 원장님의 경험이나 경력으로 보았을 때에 지금 이제 교육적인 부분에 투자를 한다라는 부분이 크게 자리 잡혀 있을 것 같아요. 이지다 교육을 선택하신 데 이유가 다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지다의 시선은 조금 달랐어요. 어, 이제 네, 네.
음, 원장님 느끼셨을 때.
그 대표님이 해외 테라피스트로서 활동을 하셨고 그거를 어, 깨달음을 통해서 원장님들한테 전달해 주시는 거, 해답이 아닌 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게 고객님들한테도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냥 패스트푸드처럼 단기간에 바로 결과, 빠른 거, 빠른 효과보다는 진짜로 내면이 건강해지는 그런 케어와 가치관을 전달해 주심이 다 느껴졌고, 어, 강사님들도 그리고 이제 이 공간에 오면 편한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음.
네.
원장님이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라 놀랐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진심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냥 포- 말로 포장된 이야기 말고, 어, 진짜 깨달음.
음. 네.
<laughs> 진짜 이 상대가 어, 더 성장했으면 하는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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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마음들이 느껴지는. 음.
그러니까 빠르게 가는 길 말고 제대로 된 therapist로서의 길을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근데 원장님 그걸 느끼셨다는 게 전 너무 감동인데요?
네네.
어떻게 그걸 보셨어요?
어디서 느껴졌냐면, 아, 저 생각난 거 있어요. 어디서 느껴졌냐면, 이제 다나 강사님은 공감을 잘해주세요. 어, 타인에 대한 공감.
공감을. 응.
그래서 고객에 대한 공감.
응.
이제 고객들이 아픈 마음이나 아픈 평소에 생활 속에서의 이제 질환이나 이런 걸로 찾아왔을 때, 아, 저런 식으로 공감을 해주면 더 좋겠다라는 거를 다나 강사님한테 네, 네, 배울 수 있었고, 대표님은 어, 직접적인 문제에 대한 공감, 몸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통증에 대한 이런 내면적인 문제를 해결해주고자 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 뭐 커피를 줄여라든지 이분은 이런 걸 하면 안 돼요라는, 이제 이게 잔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이거를 어, 깨달음으로 전달해주고자 싶어 하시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응. 음, 소통할 때 그 공감. 응. 응. 음.
그리고 홍 강사님도 이제 한 분 한 분 다 원장님들 오시면 다 챙겨주시고, 어, 그렇게 다 눈 맞춰주시고 하시는 부분이 다 느껴졌어요.
음.
그리고 이제 원장님들한테 이제 기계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어, 뭐 예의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느껴져요.
음. 음. 대체적으로 원장님들께서 이지다에 한번 발을 들이면 이게 지금 저희가 교육들이 단계별로 있는데 그 단계를 모두 수강을 하시려고 하세요.
네네. 네.
원장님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국에서 가르쳐주는 일반적인 이론을 쉽게 풀어내는 해석법과 그리고 시즌이 바뀌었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됐을 때 전달해주고자 하는 내용이 다 달라요.
음. 음.
어, 그래서 재수강을 어, 와도 얻어가는 인사이트가 다르고 그게 바로 고객들한테 다음날 말로 표현되는 부분.
음. 음.
음, 이익을 위하는 것보다는 단, 단기간의 이익보다는 어, 순서대로 어, 이론, 그 다음, 그 다음 이, 이 스텝별로 어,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갔으면 하는 그런 가치관을 전달해 주시니 그 뜻이 다 있구나 라는 게 느껴졌어요.
음, 음, 원장님이 그 이지다를 겪으시면서 가장 크게 느끼셨던 부분 중에 하나시구나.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많은 교육을 원장님께서 재수강도 하시고 지금 이제 수강을 중에 계신 부분도 계세요.
네.
그럼 그 안에서 제일 만족도가 높은 교육은 어떤 거일까요? 원장님께서 상담북.
상담북이요.
왜 상담북을 꼽아주셨어요, 원장님?
상담북에는 어, 들었던 이론이 다 집약되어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상담의 시선과 달라요.
음. 음. 음, 원장님 느끼셨을 때.
네네.
그럼 지금 상담북을 지금 첫 수강을 하셨어요. 그럼 수강 전과 수강 후에 변한 점이 있을까요? 에서?
시각화, 시각화를 통해서 이제 고객님들께 전달을 하면 고객님들도 관심을 가지게 되고 좀 더 습관, 트레이닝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간다는 부분, 그리고 이해가 더 빠르다는 부분은 이 말인즉슨 고객들을 다 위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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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그런 고객의 언어로 전달하고자 하는 거, 시각화 모든 부분이 다 이제 그 계절별로 다르게 접근하는 방법들이 다 모든 포커스가 거의 고객님들한테 맞춰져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다른 시선인 것 같아요.
그쵸. 음.
꼬치꼬치 이제 물어보는 그런 상담보다는 음, 모공이면 모공에 대해서 이제 다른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쉬운 방법, 네, 접근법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러면은 원장님께서 현장에서 접목하기가 어렵진 않으세요? 상담북이라는 키워드가? 교육 자체가.
어려워요.
<laughs> 너무 반전이신데?
네, 어려워.
왜 어려우세요?
많으니까 내용이.
아, 분량이 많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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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그래서 재수강을 와야 한다. 원장님께서 이지다의 재수강의 메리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같은 내용을 들을 때마다 다르게 들리잖아요. 네.
음.
그리고 반복적인 교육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음.
네, 이거는 엄청 큰 혜택인 것 같아요.
지금 이지다를 고민하고 계신 원장님들께 이지다를 소개해 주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소개를 해주고 싶으세요?
나의 생각이, 나의 직업에 대한 가치관이 단단해지고 싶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
음, 음,
응. 그래서 흔들, 헷갈릴 수 있지만 이제 차근차근 계속 포기하지 않고 하다 거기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지다가 그러한 곳이 충분히 될 수 있을까요?
당장에 원하는 거 말고 그 나중을 본다면 음, 반드시 아실 거라 생각해요. 다른 원장님.
오늘 인터뷰, 텐터뷰이다 보니까 십 분 안에 마무리해서 원장님의 이야기를 잘 예쁘게 저희가 담아드리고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그니처 포즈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렇게.
DANA의 저스트 텐터뷰!
텐터뷰.
DANA의 저스트 텐터뷰!
텐터뷰.